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사일 마지막 주일 말씀 묵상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기도합니다. 영광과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일, 주의 보혈과 그 이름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성전을 찾아 예배하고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사모함에 하나님께서 선하심과 하나님의 뜻으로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눈을 여시고 귀를 여시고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온전히 분별할 수 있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이곳에 있으며 땅끝에 있는 모든 복음적인 교회들마다 복음으로 충만하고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고 하나님의 뜻을, 뜻에 수종드는 그런 삶과 사역을 감당케 하옵소서. 우리가 큰 재난 가운데 있습니다. 고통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재난 가운데서 무엇보다 우리의 신앙이 분명해지고 알곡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응답을 사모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주의 이름을 의지하여 간구하고 기도할 때마다 병마에서 놓이게 하시고 모든 문제에서 자유함을 얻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도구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응답하시는 귀하고 복된 날 분명히 될 것입니다. 단 일 초도 마귀의 시간도 아니고 사람의 시간도 아니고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고난의 주간을 지나고 부활주일을 지나고 이제 또 요한복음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구장엔 잘 아는 사건이 하나 기록되어 있죠. 바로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예수님께서 그 눈에 진흙을 바르게 하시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했던, 그리고 소경이 순종하여 가서 씻었을 때에 이 소경의 믿음도 대단하죠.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침을 뱉어서 그 흙을 짓이겨서 그걸 눈에 바르고 씻으라고 하면 가서 씻겠습니까? 욕하겠습니까? 저는 참 씻을 수 있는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이 순종하여 가서 씻었을 때 보게 되었는데, 근데 정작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눈이 떠져서 돌아다니니까 이상히 여긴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 사람이라고 소경이라고, 어떤 이는 아니다 닮았다 하고, 그런데 이 소경은 내가 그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에게 데려간 거예요. 이날이 안식일이었거든요. 논쟁이 시작이 됩니다. 어떻게 안식일에 이런 일을 행할 수 있느냐? 그러면서 예수님을 죄인 취급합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여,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런 표적을 행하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묻습니다. 눈뜬 자에게 너는 그 사람을 누구라느냐? 대답하되 선지자입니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부모를 또 불러서 신문합니다. 십팔 절 이하에서 그때 이 부모의 <clears throat> 태도가 참 이렇게 말하면 그러지만 과간입니다. 외면합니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한 이유는 출교를 두려워한 겁니다. 왜냐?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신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했다는 거예요. 아, 참 우리가 이런 완악한 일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두려워한 겁니다. 이게 다시 맹인을 부른 거예요. 그리고 말합니다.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 바로 예수님이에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그때 소경이 말합니다. 이십오 절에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것입니다. 놀랍죠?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또 물으니까 답답한 거예요. 이제 내가 일렀으되 왜 듣지 아니합니까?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이렇게 말했더니 화를 냅니다. 욕합니다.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고 말합니다.
참 말도 안 되는 말을 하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이때 소경되었던 자, 뜬 자가 말합니다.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나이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여러분, 성경을 아무리 많이 알고 성경 박사고 신학자고 바리새인이고 대제사장이면 뭐합니까? 체험적 신앙이 없으니 이상한 행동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 우리가 아나이다. 그 맹인이 말해요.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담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이때 이제 분노합니다. 그들이 대답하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었다. 오만한 거죠. 교만한 겁니다. 맹인된 사람 예수님이 선지자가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고는 이를 일을 행할 수가 없고 예수님이 경건한 자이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이므로 이런 일을 행한다는 확신 가운데 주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복음의 증인이 되고 구주의 증인이 된 이 사람을 쫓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날 교회에 이런 일들이 나타나지 않을까요? 우리가 신령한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께 보냄을 받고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을 감당할 때 동조하는 삶은 얼마나 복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밝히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듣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이면 잘 분별하고 그 일에 하나 되고 동조하고 함께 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외면하고 떠나가고 비난하고 조롱하고 예수님 홀로 이 무거운 짐을 감당하도록 그렇게 외면하지 마세요. 지금도 여전히 저는 확신하건대 한국 교회 가운데 많은 신실한 교회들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수종들 거란 확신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사람을 찾아오셔요. 쫓김을 받았다는 것, 출교당했다는 걸 알고 찾아오셔요. 그리고 주님이 말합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이 사람이 말합니다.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 사람이 그 주 앞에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을 바리새인 중에 듣고는 우리도 맹인인가 조롱합니다. 마지막 절에 예수님이 뭐라 말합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여러분, 오늘 서론이 길었는데요. 신앙은 눈이 떠지는 겁니다. 제가 늘 얘기하죠. 예수님의 모습에 우리가 집중해야 됩니다. 오늘 이 구 장에 지금까지 우리가 일 장부터 팔 장까지 예수님에게 집중했죠. 왜냐? 예수님을 만나고 그 이름을 힘이, 힘입어야 생명을 얻는 겁니다. 이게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 요한복음의 기록의 목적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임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구 장에서 밝히 보고 있는 예수님께 집중해야 돼요. 신앙은 보는 겁니다. 보는 자의 삶은 어떤 삶이냐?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사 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하여야 하리라. 보는 자의 삶은 어떤 것이냐? 첫 번째, 내가 하나님께 보냄을 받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 소경 앞에서, 대적들 앞에서 제자들처럼 이 사람의, 이 사람이 이렇게 된 것은 누구의 죄입니까? 자기의 죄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입니까? 이런 사람들 앞에서도 우리는 나는 하나님께 보냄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문제를 보지 마세요. 지금 제자들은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변명이고 비난입니다. 이게 저 사람은 죄가 많기 때문에 이런 거야. 이런 모습이 여전히 지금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가 온다 할지라도, 골리앗이 내 앞에 서 있다 할지라도 그거 보지 말고 내가 하나님께 보냄을 받았다는 것을 더 크게 볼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신앙을 갖기가 쉽지 않죠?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뭡니까? 고린도서 사 장 일 절로 오 절에 바울이 뭐라 말합니까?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이 담대한 확신이죠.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보냄을 받았다는 겁니다. 비밀을 맡은 자라는 거예요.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여러분, 날 때부터 소경된 자 골리앗입니다. 골리앗 앞에는 이 큰 문제입니다. 이 앞에서 우리의 소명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지금도 여전히 우리는 큰 문제 앞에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하나님, 내가 보냄받은 자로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내 눈과 마음과 귀가 열려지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보는 자의 삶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처럼 밝게 본다면 제일 먼저 나는 하나님께 보냄을 받았다. 보냄을 받은 자는 누가 책임집니까? 소속이 어디입니까? 하나님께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우리는 대사예요. 분명한 목적을 갖고 보냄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소명의 눈이 먼저 떠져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이 사랑에 붙들림 바 되어서, 전에는 내가 핍박자고 포행자고 훼방자였지만 하나님이 나를 충성되게 여겨 저와 여러분에게 바울에게 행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다는 것 귀하게 여기십시오. 우리 모두는 주로 말미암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갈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이 삶과 이 은혜에 눈이 먼저 떠지고 감격하고 감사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내가 보냄을 받은 사실을 잊어버리고 살지 마세요. 그거는 소경된 자입니다. 그러니까 죄인으로 보고 왜 안식일에 일하냐고 보고, 안식일이 큽니까? 나를 보내신 하나님이 크십니까? 은혜 받은 자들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출교하고 잘못된 것입니다. 두 번째, 보는 자는 하나님의 일로 봐요. 이것을. 삼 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제자들은 죄인으로 볼 때 예수님은 어떻게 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일이라는 것은 일, 사역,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있고 감당하지 못하는 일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날 때부터 소경된 자, 바리새인들의 그 성경 지식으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연약한 믿음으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세상 학문, 학문과 세상 의술과 세상 과학과 세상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까? 사람의 일은 어느 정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말씀드렸죠. 삼성의료원이나 현대아산병원 같은 큰 병원에서도 지금 인류가 겪고 있는 질병의 십오 퍼센트 이상은 감당하지 못한답니다. 감당하지 못하는 질병이 많다는 겁니다. 질병을 예로 들었을 때 하루에 이백오십 가지 이상의 이백 개 이상의 독서들과 우리가 만난다는 겁니다. 사람이 감당하지 못할 일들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은 부족함이 없고 다함이 없습니다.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것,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이 큰 사역을 감당한다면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거예요. 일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입니다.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을 때, 믿음으로 섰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 앞에 믿음으로 섰을 때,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자, 하나님과 그 일을 함께하는 겁니다. 우리는 씨를 뿌리고 물을 줍니다. 자라게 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우리가 할 수 없는 일 누구의 영역입니까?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그리고 일이 완성돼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여러분, 골리앗이 땅에 그 목이 떨어졌을 때 누가 영광을 받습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받습니다. 영광의 통로 누굽니까? 다윗입니다. 아멘. 비난과 부끄러움의 대상은 누구예요? 그 앞에 벌벌 떨고 있던 사울왕과 이스라엘 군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것은 아, 하나님의 일이다. 이걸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내가 감당하지 못할 것을 내 욕심과 내 혈기로 감당하는 것, 그것이 바로 소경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밝히 볼 수 있는 예수님처럼 밝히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일로 여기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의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눈이 떠지길 축원드립니다. 자, 보는 자 있어요. 그건 뭐냐? 어둠과 빛을 구분하는 겁니다.
소경은 이게 어둠인지 빛인지 구분이 안 갑니다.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이 안 가요. 냄새 맡을 수도 없어요. 이게 소경이에요. 자, 오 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십이 장 팔 절이 아닙니다. 제가 성만론하면서 십이 장 팔 절로 말씀드린 것 같아요. 팔 장 십이 절이에요. 내가 세상의 빛이니 나를 뭐랬습니까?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둠을 몰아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만이 세상의 비침을 인정하시고 그게 따라가는 거예요. 믿으시고 그게 따라가는 겁니다. 함께하는 거예요. 그게 따라가는 겁니다. 우리가 빛이 아니에요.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 했을 때는 우리의 착한 행실이라고 했죠. 이 착한 행실은 어떻게 되어진다고 그랬습니까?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성품으로 되지 않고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내 속사람이 변화되고 내 성품이 변화되어 이제는 무엇도 기도하, 기대하지 않고 탐욕을 이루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성령과 더불어 행하는 일, 그것이 바로 착한 행실입니다. 어둠을 몰아내는 권세 능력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그 주님을 믿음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욕심이 틈타지 않도록 날마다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야 됩니다. 주님 만난 이 사람의 행적 보세요, 여러분. 여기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이 사람의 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이 그에게 흘러가니까 예수님을 선지자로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아니고는 하나님께 보냄을 받지 않고는 이를 일을, 이런 일을 행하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경건하신 분이고 하나님의 뜻의 메인분이라는 것을 그가 증거합니다. 그 속에 어둠이 빠져나가고 날 때부터 소경된 자 속에 어둠이 빠져나가고 밝히 보는 보는 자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모두가 밝히 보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번째, 보는 자는 이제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 말씀 보세요. 구원 사역에 온 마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사람을 찾아갔어요. 출교된 알고 삼십오 절 이하에. 그리고 주님이 이 사람이 뭐라 말합니까? 삼십구 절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 스스로 본다고 여기는 교만한 자들이에요. 그런 자들은 맹인되게 하려 함이라. 무서운 말입니다, 여러분. 심판이 왜 중요하냐? 예수님의 이 구원 사역이 왜 중요하냐? 눈을 뜨게 하는 사역이에요.
단지 날 때부터 소경된 이 사람의 육신의 눈만 떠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영적인 안목이 떠진 겁니다. 진짜 소경들은 바리새인들이죠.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구원에 참여하지 못하는 이런 자들이죠. 여러분, 우리가 구원의 복음을 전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자주 간증도 하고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 지금도 여전히 똑같습니다. 마음을 닫는 자들이 있고 마음을 여는 자들이 있어요. 여러분, 눈 뜨게 하는 사역을 감당하십시오. 구원은 눈이 떠지게 하는 사역이에요. 지금도 교회에서 신령한 은혜를 체험하면 그들을 외면하고 멀리하고 마치 출교시키는 처럼 왕따시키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일, 성령의 나타남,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있는 대로 이미 심판이 임한 거예요. 우리 모두가 이 귀한 사역의 수종들은 지혜가 있고 순종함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대로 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소경된 자들의 눈을 뜨게 하는 구원의 역사에 참여하는 그런 순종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마음이 상한 자, 병든 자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치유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큰 사랑과 성령의 위로 교통 충만 치유 회복하심의 역사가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우리 큰나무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 성도들, 자손들, 기도하는, 기도하는 모든 영역들 위해, 서울모든 학장의 모든 교직원들과 학생들과 세계인형박물관 위에, 이곳에 있으며 땅끝에 있는 모든 복음적인 교회들 위해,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꼭 한 분 이상에게 영, 이 영상을 보내시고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을 하시면 됩니다. 아멘.